안녕하세요, Vailish입니다. 이번엔 섬멸전의 두 번째 시간, 이번에 회색마신이죠. 회색마신 같은 경우에는 65레벨에서 70레벨, 그 다음에 70에서 75레벨을 갈 때 필요한 이 회색마신의 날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간단하게 덱을 설명해드리면, 먼저 고서, rank up, 이건 진짜 너무 좋기 때문에 다 금색 카드로 만들어서 다 때려버리면 금방 없애볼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고서, 그 다음에 버퍼, 그 다음에 딜러, 그 다음에 서브 이렇게 들어가는데, 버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솔직히 헬브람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회색 마신은 그 디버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딜로 눌러야 되는데, 그 딜 중에 특히 치명타 저항이 낮아서 치명타 딜로 넣으면 데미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먼저 딜러 설명하면은 거의 숲킹, 이 캐릭터가 진짜 거의 원탑이에요. 이 캐릭터를 거의 대체할 만한 캐릭터가 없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이 회색 마신을 보면은 되게 독특한 게 있는데, 이 전투 상태 변화가 있어요. 보면은 비행 버프가 걸려있을 땐 근접 공격이 통하지 않는다 했어요. 이것 때문에 숲킹이 여기서 원탑이 된 겁니다. 그렇지 않으면 솔직히 에스카노를 그냥 뽑아서 써도 그냥 잡을 수 있거든요. 솔직히 그냥 에스카노 써서 잡는 분도 있어요. 이제 그게 없는 경우에는. 그래도 이제 그 주딜인 그 도끼로 치는 그 스킬을 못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숲킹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이 숲킹, 그 다음에 정 없으면은 그나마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게 이 코인 영웅 중에 이 멀린, 체력수성 멀린 이 캐릭터랑, 아니면 그 단장 있죠? 단장 그 캐릭터. 이 캐릭터가 또 괜찮습니다. 왜냐면 공격도 이제 근거리가 아닌데다가 데미지 개수가 높아서 꽤 쏠쏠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캐릭터 괜찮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헬브람인데, 여긴 버퍼 또는 힐러가 들어갈 수 있어요. 이제 버퍼 같은 경우에는 이 헬브람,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공격 관련 능력을 증가시켜 주는데, 공격 관련 능력이 치명타 확률이랑 치명타 저항 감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치명타를 주 딜로 쓰는 킹과 진짜 찰떡궁합입니다. 그래서 이 캐릭터를 추천드리고, 만약에 이 캐릭터가 없다, 이거는 SSR이기 때문에 물론 코인에서 살 수는 있지만 그런 분들한테는 좀 더 얻기 쉬운 이 체력 속성 길썬더, 이거를 되게 추천드려요. 여기 보면은 옵션도 이제 PVP에서 방어 관련 능력 증가가 딸려있기 때문에 이 캐릭터 키워서 PVP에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. 실제로 이 캐릭터 많이 씁니다. 그 다음에는 체력속성 엘리자베스. 이 영웅 같은 경우에는 힐도 힐이지만 자세히 보면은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아군의 궁극기 게이지를 채워줍니다. 그러면은 이 킹의 궁극기 게이지가 차는데, 킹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 게이지 한 칸당 치명타 확률이 10%씩 올라가고, 그 다음 궁극기 게이지가 5칸 다 차버리면 추가로 50이 올라가서 치명타 확률이 총 100% 증가하게 됩니다. 따라서 이 왕녀를 넣는 이유는 치명타 확률을 올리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. 네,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고서는 거의 진짜 필수로 넣는 게 좋으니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역시나 음식은 골드 획득 음식을 먹어주고요. 자, 그러면 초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초대를 하면 들어옵니다. 이렇게 들어와죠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 헬브람 썼는데 헬브람 대신에 이제 이 녹선더를 사용했죠. 체력성 길썬더. 이 덱도 상당히 괜찮아요. 그리고 이 길썬더가 궁극기 데미지도 상당하기 때문에 단일 딜이거든요. 진짜 괜찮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투급이 18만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9만 투급은 넘겨야 이제 상대방한테 어떤 배려라고 하죠. 선턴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9만 이상 하고서 extreme 하는 걸 추천드려요. 물론 고수가 와서 해주면 좋겠지만 항상 그렇다는 보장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자, 시작됐고요. 먼저 이 헬브람 이걸 합쳐서 혹시나 버프가 rank up이 안 나왔을 때 대비해서 합쳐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 카드는 저거는 어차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안 쓰는 카드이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써서 버려줍니다. 다른 카드를 받기 위한 어떻게 패순환을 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하면 되죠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었으면은 rank up 한다고 표시를 해주세요. 그럼 여기에서 rank up 해주고, 그리고 버프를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딜링을 해주면 됩니다.
Invasion Arrow.
진짜 앞만 봐도 고서가 엄청 좋은 캐릭터 같아요.
좀 힘들려나? 영창 셔스티폴!
아, 치명타 안 터졌네요.
각오해! 하!
네, 치명타가 터지면 진짜 셉니다. 자, 그 다음에 먼저 헬브람 공기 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스킬 사용할 때 이 스킬이 치명타 관련 스킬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뒤에 써주는 게 궁극 게이지를 높이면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이 순서로 이렇게 써주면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갑니다. 이 스킬을 먼저 쓴 이유는 데미지는 세진 않은데 상대편 생명 관련 능력을 줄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생명 관련 능력을 줄이면은 체력이 한 8만 정도 내려갑니다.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생각보다 캐릭터 덱만 조합만 맞춰주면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
이제 쉬어도 돼.
이렇게 클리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거는 블로그에서 설명해 드릴게요.